자, 우리나라의 김씨의 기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 좀 하겠습니다. 김씨의 기원. 김씨의 기원은, 김씨의 기원은 뭐 일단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 김씨 하면 이게 황금, 쇠 이거예요. 이쪽 계통, 황금, 쇠 계통. 그 다음에 이 금에는 또 오금이 있어요. 오금, 자그마치 오금이 있습니다. 오금 5가지가 있어요. 황금이나 쇠이고, 또 뭐 구리 이런 것도 들어가죠. 구리. 그 다음에 소금, 하얀 금, 하얀 금이 소금입니다. 하얀 금이 소금. 이게 힐소자예요. 하얀 금이 소금이라는 건 몰랐겠죠? 여기에서 김씨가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원래 소금을 관장하면은 뭐 옛날에 소금과 쇠 관장하면은 최고 부자 재정 담당 아니야. 재정 담당 나라에서 직접 했잖아요. 왕들 직권으로 직접 했잖아요. 여기서 유래됐다고 하는 소금 관장하는, 응? 관장하다 보니까 김씨가 됐다. 이런 설도 있고, 아니면 황금이나 쇠 다루는 게 왕 최고의 귀족들만 다룬 거 아니냐 해서 김씨가 여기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김씨가 뭐 이렇게 신화 전설 세계에서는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그래서 그 역시 서호 금천씨잖아요. 서호 금천씨, 서호 금천씨인데, 이거는 태호 복희씨를 이어받아 가지고 태호보다는 작은, 이게 2세네 2세. 태호 복희씨의 2세 금천씨, 쇠금자에다가 하늘천자 썼어요. 하늘의 신이었나봐. 이게 내려왔어요. 하늘에서 내려와가지고 김씨의 시조가 됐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믿지를 못하고 김해 김씨하고 경주 김씨가 뭐 다르다는 둥 뭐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 그런 거 허나마나 한 소리고, 김해 김씨 뭐 경주 김씨 이런 거 다 그냥 김씨에서 나온 것 뿐이고, 뭐 흉노의 김씨가 조상이 딱 벌써 하나 나오잖아요. 그게 누구냐 하면은 김일제. 그렇죠? 김일제 나와요. 그게 제일 오래된 거겠지? 그렇죠? 김일제가. 김일제, 이거는 기원전 뭐 한 2300년 더 올라가서 이 서호 금천씨, 서호 김천씨이고, 이 얘기는 흉노는 뭐 한참 뒤죠. 한참 뒤. 거기 나오잖아요. 저기 문무왕 비문, 문무왕 비문에 딱 그게 나오잖아. 15대조 성한왕은 하늘에서 신라로 내려왔다. 성한왕이 하늘에서 신라로 내려왔다. 그 다음에 투후가 나와요. 이건 15대조. 15대조니까 뭐 뻔하지. 여기서부터의 15대. 여기서부터의 이제 15대조가 되고, 그 다음에 투후, 투후, 한무제 때, 한나라 무제 때 흉노 휴도왕. 휴도왕은 이 사람은 바로 김일제이죠. 김일제. 김일제. 이 사람이 이제 한 중시조쯤 되죠. 그리고 이 김일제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흉노니까 흉노는 뭐, 응? 스키타이, 응? 스키타이, 응? 스키타이. 이게 응? 색탁족 아니에요? 색탁족, 색족, 탁족. 색족이 샤카족이고, 샤카, 석가족, 샤카모니족.
이렇게 되고, 이거예요. 바로 샤카족, 색탁, 스키타이족, 흉노, 어? 김씨. 더 올라가면 역시 서호 금천씨. 서호 금천씨에서 더 올라가면 근데 황제 헌원씨가 나와요. 황제 헌원씨가. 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겨우 찾아낸 게 거기까지밖에 못 찾아냈네. 못 찾아냈는데, 사람들이, 아, 여기 더 오래된 거는, 김씨의 조상으로 더 오래된 거는, 삼국유사에 또 나오네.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에 천강설화로 나오는데, 천강 하늘에서 내려왔다. 아니, 뭐, 이건 뭐, 신라 김씨들의 조상이, 원래 조상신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건 아주 확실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라 김씨들은 자신의 조상을 서호 금천씨의 하나인, 아니, 서호 금천씨라고 기록 딱 했대요. 이 서호 금천씨는 바로 황제 헌원의 뭐 아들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거는 어디에 나오느냐? 김부식이 전하는 김유신 비문, 그 다음에 뭐 김인문의 비문 이런 데에 나오고, 또 그 문무왕 비문, 대당 고부인 김씨 묘지명 이런 거에 나오는데, 근데 이런 거를 갖다가 현대인들은 아, 이건 단순히 이렇게 소 금천시까지 가는 거는 이런 건 모화사상, 뭐 사대주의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해서 다 무시한다는데, 천만의 말씀. 황제 헌원이나 소금천 무슨 중국 민족하고만 관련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다 우리나라의 조상들이에요. 황제 헌원뿐이 아니라 염제 신농씨, 그 다음에 치우씨, 이 세 분 다 우리나라의 조상들이라고. 중국 것만이 아니고. 자, 이상입니다.